자, 이번에 이제는 투룸에 테라스 있는 현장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8층 최고층이고요. 요즘은 이제 식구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투룸도 괜찮습니다.
주방과 사이즈도 여기도 똑같이 신발장도 돌려서 빼는 거구나. 아, 이런 식으로 돼 있구나.
오,
신발장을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돌릴 수도 있어요.
오, 머리를 썼네. 수납 공간을 아주 많이.
한번 들어가 한번 보자. 투룸 치고 거실도 이 정도 사이즈면은 거실도 에어컨 하나 들어가고, 여기 또 보시면은 여기는 또 이제 투룸인데 테라스가 있네요. 투룸인데 테라스가
볼까요? 오, 왜 이렇게 넓어?
굉장히 넓은 편이죠.
테라스가 있으니까 투룸이 작아 보이진 않네.
여기는 또 주방이랑 거실이 분리가 되어 있네요. 여기 보시면 여기도 또 공기 순환기 들어가 있고, 이렇게 주방도 투룸인데 넓어요.
음. 오,
네, 식탁 놓을 자리고요. 식탁 가져갔는데 또 보실 것 같을 때 여기도 주방장
음.
크게 잘 나와 있고, 여기도 사각 플레이트가 굉장히 넓게 잘 빠졌습니다. 수납 공간도 넉넉하고요. 투룸 치고는 굉장히 좋게 여기도 이렇게 공간이 좋네요.
그럼 냉장고 자리는 어디죠?
이것도 빠지네요, 문이. 이게 이제 밥솥장.
냉장고 자리는, 아, 이렇게.
냉장고는 이쪽에 넣으면서 이제 이쪽에 놓으셔도 될 것 같고, 이쪽에 놓으셔도 될 것 같고.
충분하고. 공간은 많네.
여기 주방에도 에어컨이 있어요.
오, 주방에 에어컨.
주방에도 이렇게 에어컨이 크게 하나 있고요. 여기는 에어컨 총 3대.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시게 되면 화장실. 화장실도 널찍하게 잘 나왔습니다.
잘 나왔.
투룸 방, 안방이고 큰 방. 여기도 이렇게 에어컨 한 대, 그리고 이제 총 3대가 들어가 있네요, 여기는.
어우유, 투룸에 에어컨 3대나 들어가 있네?
네, 3대. 창도 넓게 나왔고, 여기 지금 방 사이즈가, 이거는 투룸 치고는 엄청 넓어요. 방 사이즈도 엄청 많이 넓게 넓게 아주 잘 빠졌습니다.
방도 아주 좋고요.
여기도 이제 벽에가 천연 시멘트로 시공이 다 됐고요. 이제 마지막 방 한번 보겠습니다. 여기는 이제 그냥 뭐 투룸이니까 보통 옷방 같은 걸로 꾸미겠죠. 네. 아주 창도 잘 나와 있어서 환기도 잘 되고, 컴퓨터 방이나 이제 사이즈도 적당히. 요 방도 뭐 다른 원룸 같은 느낌으로 굉장히 크게 잘 나왔어요.
일단 뭐 창이 막힌 데가 없이 환하네.
네. 창 나와서
전체적으로 아유, 그냥 날씨도 좋고 이 정도면 뭐 광명 투룸 임장들 하기 좋을 것 같다.
거실도 넓고 방도 넓은 사이즈.
젊은 신혼부부 가뜩이나 지금 부동산 값도 비싼데 사기에 딱 알맞은 집인 것 같아요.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방입니다.